얘는 사람을 그렇게 피하지 않아요. 사람하고 친한 동물 같아요, 두꺼비는. 작년 가을에 심은 작약 고랑에 예초기로 제초 작업하고 있는데요. 귀한 손님을 만났습니다. 작약밭에 두꺼비 50cm 남겨놓고 하마터면 예초기 날에 다칠 뻔했는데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얼른 예초기를 끄고 지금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두꺼비 멋있죠? 두꺼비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잘생겼고 멋있어요. 예. 행동도 듬직하고요. 얘는 사람을 그렇게 피하지 않아요. 사람하고 친한 동물 같아요, 두꺼비는. 두꺼비 덕분에 예초기 작업하다가 잠깐 휴식 시간을 갖네요. 예쁘죠? 멋있어, 보면 볼수록. 영상 찍으라고 가만히 있어요. 고맙다. 이제 이쪽으로 나와. 아니, 아니, 그리 가면 안 돼. 아니, 아니, 반대. 그래, 그렇지. 그리 가, 그래. 그쪽으로 가. 그래, 그래, 그리 가. 풀이 없어서 그렇긴 하지만은 그리 가야지 살지. 이쪽으로 오면 큰일 나. 그래. 거리 가서 숨어 있어라. 어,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애썼다. 그쪽으로 가라. 그래, 그래, 그래. 거리 가라. 잘 가라.